똑바로 하시오.
이러다가 재료한테 잡아먹히겠소.
조심하랬지?
이런 것도 되죠. 오, 현명한 판단이요.
가속.
외우피의 적법한 무력 행사다.
아, 쇼가하는 총알값 아까울 놈들은 아닌가 보네.
어, 뭐야, 그. 화이팅이다.
조심하랬지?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자, 동료들이여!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
조심하랬지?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 흥 깨지 말아야.
재료가 잔뜩 있음. 어디움? 어디 있음?
저쪽에 있음. 도구 챙겼으면 달리라움.
조심하랬지?
전탄격발.
시간 징수 집행.
그래야 하고 나온 게 이 짝도 달아오르는구만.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조심하랬지?
최대 정의 집행한다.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지금이라도 말 들어.
걸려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직접 타도하죠.
가속. 옳다.
전탄격발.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총알값 아까울 놈.
어, 뭐야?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 흥 깨지 말아야.
그 파이팅이다.
해보겠네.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에이아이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번 말인 판인지 끝은 보고 가야지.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받아볼 텐가.
걸려라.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이것도 받아보시게나!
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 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 이런 과정들을 통틀어 신뢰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 긍정적인 변화네요.
정당한 공무집행이다. 최대 전력. 집행한다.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시간.
하! 차! 자! 이것도 받아보시게나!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
보세요, 관리자님. 다들 역경을 이겨내고 유능한 직원이 되었어요. 저 이번엔 도움이 됐을까요?
해보겠네!
이런 것도 되지 않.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호랑이를 잡으려고 그랬으면 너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다행이군요.
말도 안 되는 일이 아직 그날을 위해 모아둔 시간을
시계 돌리느라 고생 좀 하겠다, 야.
조심하랬지?
뭐, 잘만 싸워보면 좀 덜 아프게 되살릴 수도 있지 않겠냐?
제대로 쓰지도
적확한 한압이었소.
나를 여기까지 몬 것도 징한 일이다. 근데 요시히데야, 이길라면 그 칼을 싸게 싸게 뽑았어야지.
나를 들뜨게 만드는 일은 많지 않지만 이번엔 그 귀중한 경우의 수에 들어맞았군. 잘 놀다 간다. 회수하지 않은 탄피는 팁이다.